어디서 방구 소리가 나네. 아니요? 오줌 쌌어요.
냄새를 친히 맡아주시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드러나 보자. 오늘은
몽키테일 스킹크입니다.
잠깐 얘를 좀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이렇게 틀어주면 안 될까요?
해주세요. <laughs>
이제 약간 포기를 하게 되네요. 여튼 오늘 동물은
몽키테일 스킹크라고 하는,
그러면 잠깐만, skink라는 종의 monkey tail인가요?
네, skink라는 종이 있는데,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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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나 좀 알아 이제.
<laughs> 아, 솔로몬 섬 제도에서
아이씨. 솔로몬 섬?
사는 친구예요.
솔로몬 제도가 어딨나요?
저기 오세아니아요.
오세아니아, 아, 호주!
네, 그 스킹크 중에서 제일 크게 자라는,
스킹크 중에 제일로 자라는 종류인 monkey tail skink.
네, 맞아요. 꼬리가 뭐처럼 생겼어요?
원숭이 꼬리.
<laughs>
그러면 이렇게 원숭이 꼬리처럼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막 나뭇가지를 막 다 걸어갖고 이렇게 막 대롱대롱 매달리고 막 그럽니까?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요? 내가 상상한 거 다 되네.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며 앉아서 앉아서
<laughs> 수목성?
수목성이에요. 네, 나무를 아주 잘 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에 아, 나무를 잘 타는 종류. 딱 얼굴만 봐서는 뱀 같아요.
공룡 같지 않나요?
네, 공룡 같.
나무 위의 공룡이라고도 불리운대요.
조심, 조심. 오, 얼굴 긁었어, 얼굴 긁었어.
이 친구들이 발톱이 아주 날카로워요.
손톱이 되게 그렇군요. 이건 나무를 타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네, 맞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집에서 키울 때도 좀 나무 같은 환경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해줘야만이 이 친구들에게 좀 좋은 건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하시죠? 이제?
그냥 잘, 아니, 그런 잘 맞냐, 오늘따라.
좀 미리 공부해 오셨나요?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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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짜라짜짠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지금 이 친구들은 다 자란 친구들입니까?
아니요. 이제 이 친구들은 약 81cm 정도 평균적으로 자라고, 거기서 더 크게 자라면 1m 이상도 자라요. 무게는 평균적으로 약 850g? 그리고 제가 재밌는 사실을 알아왔어요. 방명방모성이라고.
아, 뭔지 알 것 같은데. 나의 이름을 불러주면 쳐다본다?
오, 전혀 아니에요. <laughs> 일출 전이나 일몰 후 약간 햇빛이 <laughs> 아파.
아우, 아우, 우.
떼어주실래요? 여기 이렇게 <laughs>
<laughs>
Strong evidence that something was off. Did you talk to her?
이렇게 여기 앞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시면 스스로 올라올 수 있게.
방명, 방모?
네, 방명 방모성이라고 일출 전이나 일몰 후에 빛이 아주 미세하게 남아있는 상태 있죠.
네네.
그때 활동을 주로 하는 애들이에요.
되게 신기하네. 주간에만 활동하는 것도 아니고 야간에만 활동하는 것도 아니고.
네.
주로 먹는 거는 그러면 뭘 먹습니까?
뭘 먹게요?
청경채랑 이거는 상추인가요?
우거지요.
아, 우거지. <laughs> 우거지 하면 떠오르는 그 이름, 아, 레오. 아, 레오랑 같은 거군요.
잎채소들을 먹어요.
둘이 좀 암놈 순놈인가요? 오, 막 비비는데?
오, 맞아요.
아, 서로 지금 구애하는 건가요? 이거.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추워서.
아, 지금 여기 스튜디오가 이 친구들이 사는 환경처럼 따뜻하진 않죠. 이 친구 이름이 뭡니까?
이 친구들의 학명이 코로시아 제브라타라고 해요.
코로시아.
네. <laughs> 네, 근데 이 친구의 이름이 제브라타예요.
뭔가 어렵다.
진한 애가 암컷이고 연한 애가 수컷이에요. 그리고 암수 구별을 할 때 이제 배설관 좀 앞쪽에 V자가 크면은 수컷, 작으면 암컷이에요.
그렇답니다. <laughs>
크기로도 <laughs> 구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요?
네, 이제 암컷이 더 커요.
어떤, 그러니까 크기가, 아, 몸집이,
크기가. 목 부분도 더 두껍고 몸통 부분도 더 두꺼워요. 그리고 수컷은 더 얇아요.
몸통이 얇다.
네, 근데 이제 몽키테일 스킹크를 연구하는 박사가 그거를 비유를 했어요. 너무 큰 새끼를 낳으니까 6살의 아이를 낳는 엄마로 비유를 했어요.
그러면 잠깐만, 새끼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한 번에 날 때의 개체수가 많지 않다는 얘기인가요?
오! <laughs>
나 오늘 좀 되는데?
한 마리만 낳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애를 낳는다고 생각하니까, 애가 애를 낳네.
우시더라고요, 좀. 내 새끼가 새끼 낳는다고 고생했다고.
아니요, 그게 아니라 크기가.
아, 6살짜리 아이를 낳는다고요?
네.
아, 난 6살의 아이를 낳는다는 게 아니라 6살 정도 크기의 아이를 낳는다?
네.
아, 우리 딸도 4살인데 막 이런데 6살 아이면 나오자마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제 손에 올려보실까요? 여기요. <laughs> 손이 긁힐 수도 있으니까 모자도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이 친구들이 수목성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몇 번 했다고?
이렇게 만져도 느낌 진짜 좋아요.
느낌이 좋다고요?
네, 뭔가.
For God's sake, don't be. Ah, God, you're making it worse! Ah, it's tightening! It's breaking my arm!
네. 가죽 신발. 오!
가죽 신발? 약간 그런 거 느낌. 이 조이는 힘이, 오, 이것 봐봐, 지금. 이것 봐봐. 보여요, 이거? 꽉 조였어요. 수목생?
수목성.
수목성이 느껴지죠? 이렇게 딱 잡고 딱 안 놔줘요. 딱 뒷다리, 막 근육 봐봐요.
먹는지 한번 봐볼까요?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정확하진 않는데 3살에서 4살 추정 중이에요.
네. 대체로 언제까지 삽니까?
15에서 30년까지 살 수도 있어요.
네. 15에서 30년? 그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들 중에서는 꽤 오래 사는 것 같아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뭐 따로 소리를 낸다거나 뭐 그러진 않나요?
소리는 딱히 내지 않고 hissing을 해요.
hissing이 뭡니까? 이렇게 히, 히 이런 건가요?
약간 그런 느낌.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이렇게 화나거나 뭔가 할 때 막 씩씩거리는 것처럼 히.
네. Hissing 하셨네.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시각과 후각이 엄청나게 발달돼 있대요.
얘네들은 눈으로 이렇게 뭘 보고 판단하고 그러나요?
그죠?
오, 왜 대부분 뱀은 왜 후각이나 이렇게 뭐 열 그런 감지로 이렇게 먹이를 딱 잡는다고 해요.
오, 네.
맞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거, 나 뱀 뛰어.
아, 맞아요.
<laughs>
<laughs>
요즘에 좀 저도 이제 나이 먹었나 갱년기인가 봐요. 작은 동물들 하나하나가, 아, 이런 작은 것에도 이렇게 생명이 있다니 하면서 이렇게 자꾸 보게 되고, 파충류도 처음에 만났을 때는 이제 막 뱀 했을 때는 막 놀라고 했었고요. 이제
그럼 다음엔 이만한 뱀으로.
그러지 말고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오늘은 몽키테일 스킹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우진 씨 고맙고요. 우리는 또 다음 주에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구주알 조대꾸 부탁드립니다.